국힘 어떡하냐? 문재인 기소한 검사. 반전정체 겨우 하루 만에 드러나자 초토화. 누군가 봤더니 갑자기 기소한 게 너무 이상했는데 결국 이럴 줄 알았다. 갑작스럽게 이뤄진 문재인 전 대통령의 기소 사건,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? 이번 사건은 전주지검이 주도했으며 조사와 기소에 관여한 박영진 전주지검장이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. 박 지검장은 윤석열 정부와 가까운 인물로 과거 대검찰청에서 범죄정보기획관을 맡으며 검찰 내 핵심 역할을 해왔습니다. 그가 지휘한 문재인 대통령 기소는 결국 그의 사단으로 알려진 검찰 라인과 연결되면서 정치적 논란을 촉발시키고 있죠. 문재인 전 대통령은 검찰 조사에 응하지 않았고 서면 답변에도 대응하지 않은 점이 강조되었지만 이번 기소가 정치적 목적에 기반한 것이 아니냐는 의구심 역시 커지고 있습니다. 그와 동시에 검찰은 전 대통령 가족에 대한 의혹, 이스타항공 관련 논란 등을 제기했으나 구체적인 증거를 명확히 제시하지 못했습니다. 이는 검찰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훼손시킬 뿐 아니라 검찰 개혁 필요성에 대한 목소리를 다시 일으켰습니다. 증거 없는 기소가 과연 정당한가라는 질문을 놓고 이번 사안은 더욱 큰 사회적 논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. 국민들은 검찰이 본연의 역할에 충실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추가적인 정보와 후속 조사가 반드시 필요하며 공정성에 대한 의문들은 명쾌히 해소되어야 할 것입니다.